미국의 표적 제재를 받아온 중국 기업 화웨이가 최신 스마트폰을 선보였습니다. 첨단 분야 수출 통제를 주관하는 미국 상무장관의 방중 기간에 맞췄는데요. 그 속셈은 뭔지 베이징 강정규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화웨이가 최신 스마트폰을 깜짝 출시했습니다. 중국 에스엔에스 웨이보에서 관련 해시태그 조회수가 구억 뷰에 달할 만큼 세간의 관심은 뜨거웠습니다. 미국의 표적 제재로 반도체 공급이 끊긴 지 사 년 만에 파이브지 속도를 갖춘 신제품을 내놨기 때문입니다. 정확히 몇 세대 이동통신 기술이 적용됐는지, 반도체 칩은 뭘 썼는지 공개하지 않았지만 그래서 호기심은 더 커지고 있습니다.
普通手机的包装盒上都会写着五 G 数字移动电话机。看看华为 Mate 六十 Pro 的包装盒写的是什么？卫星移动终端可就不在制裁名单里了。
절묘한 타이밍도 화제입니다. 첨단 분야 수출 통제와 투자 제한 등을 주관하는 미국 상무장관의 방중 기간에 맞춘 겁니다.
There is no room to negotiate when it comes to protecting Americans' national security, including protecting emerging technology.
지난해보다 세 배나 뛰었다는 화웨이의 상반기 실적도 때마침 발표됐습니다. 연구개발비는 지난 십 년간 백팔십조 원에 육박합니다. 중국 관영지는 미국의 극단적 압박은 실패했다며 화웨이의 교훈이 워싱턴에 전달되길 바란다고 썼습니다.
它是打破美国封锁的一次标志性突破，那将是对美国用芯片技术遏制中国十分沉重的打击。
화웨이가 제재를 피해 곳곳에 비밀 반도체 공장을 세웠다는 말까지 나오는 가운데 미국은 에이아이 반도체 수출 규제를 중국에 이어 중동까지 확대했습니다. 베이징에서 YTN 강정규입니다.